오늘 우리 하나님 주시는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령하시기를 너의 고향 너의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십 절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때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너에게 은혜를 베풀어 너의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이십칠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이십오 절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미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었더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몇 주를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다 보니 매주 사랑 채플에서 함께 예배드리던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많이 보고 싶습니다. 아, 지난 연말 특새와 또 송구영신 예배를 마치면서 한 주만 쉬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참 간절했는데요. 아, 코로나에 걸려서 어쩔 수 없이 쉬게 되니까 건강하게 사역할 때가 참 좋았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예배도 영상으로 전환이 되고 또 어쩔 수 없이 사람 만나는 것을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좀 뭔가 마음이 안정이 안 되는 것 같고요. 또 제 마음이 허공에 떠 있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소망을 가지고 새해를 시작했는데 오미크론이 워낙 기승을 부리다 보니 누구를 만나도 또 어딜 가도 이렇게 마음에 편안하지 않고 늘 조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아무 일이 없는 것 같은데 마음이 안정이 안 되는 그런 마음들이 많이 있겠구나 싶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연초부터 우리가 새롭게 읽기 시작한 창세기 말씀을 따라 읽어가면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야곱의 상황이 저에게 도전과 또 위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사는 자녀들에게 주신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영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영권을 주시고 이 영권을 가지고 이 땅에서 힘있게 살아가도록 하셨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다 보면 이 영권이라는 것이 실감이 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과연 영권은 무엇일까? 과연 나는 영권을 받은 것일까? 하나님이 자녀에게 주신 이 권세라는 것은 무엇일까? 실감이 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대신 늘 불안하고 안정감이 없는 뭔가 불확실한 상황에 떠 있는 그러한 느낌이 들어올 수가 있겠다 싶습니다. 오늘 본문의 야곱의 상황이 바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야곱을 회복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영권을 회복할 수 있겠는가? 자, 이 주제로 잠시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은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이십 년간의 삼촌과의 생활을 끝내고 다시 고향 땅 가나안을 향해서 돌아오는 길에 발생했던 사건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야곱의 삶을 보면 야곱은 생존을 위해서 또 자기의 목표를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삶을 살았습니다. 필요할 때 아버지를 속였고 또 필요하면 형을 속였습니다. 그리고 삼촌도 속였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야곱을 선택하셨고 야곱은 선택받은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였습니다. 하지만 야곱은요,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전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어찌되었건 간에 자신이 발버둥을 치면서 이 살아온 삶의 여정으로 야곱은 네 명의 아내와 열두 명의 아들을 둔 대가족의 가장이 되었습니다. 꽤 많은 재산을 또한 모으게 되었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야곱의 겉모습만 본다면 야곱은 성공한 사람입니다. 성공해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금의 환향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겉모습만 보면 지금 이 야곱의 드러나는 모습은 금의 환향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이 야곱의 마음 한구석에 불안한 마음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누구 때문입니까? 바로 형 에서와의 관계 때문입니다. 자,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데 형 에서와의 관계 때문에 계속 마음 한구석은 불안한 거예요. 자, 그래서 야곱은 자기의 종들을 시켜서 형 에서에게 선물을 전달하면서 자기가 지금 고향 땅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렸습니다. 아, 그랬는데 형 에서가 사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자기를 만나러 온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자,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 동생을 만나러 오는데 왜 사백 명의 군사와 함께 와야 됩니까? 자, 이 소식을 들은 야곱 마음 안에 불안이 점점 더 깊어져 갔습니다. 자, 그동안은 어려움을 만나도 자신의 꾀로 다 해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복수심에 불타는 형의 마음을 풀 수는 없었습니다. 자, 야곱이 드디어 막다른 골목에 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막다른 골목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막다른 골목이 때로 우리의 삶의 터닝 포인트가 되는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 나갈 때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내 힘으로 뭔가 풀어낼 수 있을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지만 막다른 골목에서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우리는 강제적으로 하나님을 대면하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은 우리의 이 막다른 상황을 풀어주실 뿐만 아니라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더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자, 그래서 이 막다른 골목은 우리가 그 막다른 골목에서 하나님을 대면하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항복하기만 하면 우리에게 언제나 복이 되는 것입니다. 야곱에게 지금 이 상황은 바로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 막다른 상황에서 야곱이 드디어 하나님께 매어 달리기 시작합니다. 자, 야곱이 이 상황에서 기도했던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야곱의 이 기도는 우리가 막다른 골목을 만났을 때, 막다른 상황에서 우리의 기도의 샘플로 삼아도 될 만큼 탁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야곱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자, 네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먼저 첫 번째 야곱의 기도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여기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자, 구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은 기도를 드렸다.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이삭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고향 친족에게로 돌아가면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저에게 약속하신 하나님. 여러분, 기도는 누구에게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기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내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있는가. 자, 이것이 우리의 기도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야곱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셨습니까? 자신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돌보셨던 하나님이셨습니다. 자기의 아버지 이삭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자기에게는 반드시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겠다고 약속하셨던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에게 하나님은 이런 분이셨기 때문에 이 막다른 골목에서 야곱은 하나님을 의지할 수가 있었습니다. 야곱의 기도에 나타난 두 번째 특징은 무엇이냐? 야곱은 이 기도 가운데 자신이 얼마나 무력한 존재인가, 그리고 자신의 절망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창세기 삼십이 장 십 절을 제가 이렇게 한번 풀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내가 삼촌 집에 올 때는 지팡이 하나만 들고 왔는데 이렇게 많은 것을 가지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덕분입니다. 하나님, 나는 이런 은혜를 받을 자격이 도무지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십 절의 고백을 보면서 참 이렇게 와, 야곱이 철이 들었구나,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되지 않습니까? 야곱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절대로 자기가 부족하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러한 상황일수록 더 몸부림을 치면서 자기의 꾀로 삶을 살려고 발버둥을 쳤었는데요. 자, 근데 지금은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 오늘 내가 그래도 이 모습으로 살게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때문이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정말 야곱이 철이 든 거죠.
자, 야곱의 기도에서 발견하는 세 번째 특징은 무엇이냐? 기도의 내용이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아주 구체적입니다. 자, 오늘 본문 십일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부디 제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형이 와서 나를 치고 아내들과 자식들까지 죽일까 두렵습니다. 여러분, 그냥 우리가 기도할 때 막연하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은혜를 주세요, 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자, 이게 아니에요. 지금 야곱의 기도는 굉장히 구체적이죠. 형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형 에서의 손에서 나의 가족들을 지켜주십시오. 아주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야곱의 기도의 네 번째 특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야곱은 하나님이 주신, 자기에게 주신 약속을 붙잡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자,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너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너의 씨가 바다의 모래처럼 셀 수도 없이 많아지게 하겠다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자, 여러분, 이, 이 하나님의 약속은 여러분께서 창세기를 읽다 보면 아주 반복해서 나오는 그러한 약속입니다. 반복해서 아브라함에게 주셨습니다. 반복해서 이삭에게 주셨습니다. 반복해서 야곱에게 주셨던 약속입니다. 지금 야곱은 하나님이 직접 주신 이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이건 하나님이 주신 약속입니다. 그러니 이 약속을 지키셔야 됩니다. 자, 야곱의 이 기도 가운데 나타난 네 가지 특징을 보면 야곱의 기도는 내용상으로 볼 때 나무랄 것이 없는 완벽한 기도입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는 바로 이어서 야곱의 한계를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됩니다. 자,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아멘입니까? 자, 그럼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붙잡고 기도했으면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실 것을 믿어야 되는 거죠. 아멘이죠? 당연히 응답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그 다음을 살아야 됩니다. 자, 그런데 야곱이 약속을 붙잡고 기도를 했는데 기도한 후에 야곱이 살아가는 그 다음에 이 행동을 보니까요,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을 진짜 믿는 것 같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야곱의 한계였고 야곱의 문제였습니다. 오늘 기도를 한 이후에 야곱은 다시 한번 자신의 꾀를 부리게 되는데요. 자신의 가족과 재산을 둘로 나눠서 이제 앞으로 가게 합니다. 에서를 위해서 값진 선물을 준비해서 보냅니다. 자, 그런데요, 자기는 같이 가지 않습니다. 자, 왜 그렇게 했을까요? 자, 에서가 첫 번째 선물을 받고 마음이 풀어지면 금상첨화입니다. 근데 에서가, 형 에서가 선물을 받았는데 화가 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 야곱이 첫 번째로 보낸 가족들을 죽여버린다면 나머지 가족들과 자기는 도망갈 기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에서 나온 지혜라고 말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풀어주지 않았을 때, 하나님이 혹시라도 응답하지 않으셔도 그래도 내가 내 꾀로 내 살 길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다. 자, 그러니까 심리학적으로 자신의 꾀를 또 한번 사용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다면 만약 이 상황에서 에서의 마음이 풀리면 누구 덕입니까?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의 덕입니까? 아니면 자기가 이 선물을 잘한 자기의 이 머리를 잘 굴린 공이 되겠습니까? 아마 거의 백발백중 자기가 머리를 잘 굴린 공으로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는 하나님이 일하실 공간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위해서 힘을 써 주어야 될, 하나님이 야곱을 위해서 일해 주셔야 될 이유가 사실상 없다고 봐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야곱의 문제였습니다. 기도 잘했어요. 근데 기도 후에 보면 자기가 지금까지 살던 그 방식대로 살아갑니다. 기도 따로 행동 따로입니다. 이것이 바로 야곱의 한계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한계는 아닌지 한번 여쭈어보고 싶습니다. 겉으로 보면 신앙생활 멀쩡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기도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무엇을 기도해야 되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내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것에 대해서는 별로 큰 기대가 없습니다. 기도한 후에도 여전히 내 꾀로 살아갑니다. 기도는 매끄러운데 하나님을 향한 신뢰는 별로 깊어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보이는 이 야곱의 모습이 여러분의 모습이라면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한번 심각하게 고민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신약 성경을 읽다 보면요, 신약 성경이 에서와 야곱을 평가하고 있는 여러 구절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나 로마서에 보면 야곱과 에서는 중요한 것을 상징하는 대표 인물로 나와 있습니다. 야곱은 믿음의 사람이고요, 영적인 사람이고요, 성령의 사람입니다. 반면 에서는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육적인 사람입니다. 자기중심적인 사람이고 물질적인 사람입니다. 야곱은 성령의 씨와 성령의 사람을 대표하는 인물이고, 에서는 육신의 씨와 육신의 사람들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사실 솔직하게 우리의 느낌을 말한다면 야곱이야말로 에서의 특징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사람 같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야곱에게 어떤 일이 있었기에 에서의 특징을 그대로 가졌던 야곱이 변화될 수 있었을까요? 얍복강 사건에 바로 그 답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야곱이 뒤에 홀로 남았는데 어떤 이가 나타나 야곱을 붙잡고 동이 틀 때까지 씨름을 하였다. 여러분, 이 구절을 자세하게 한번 읽어보십시오. 야곱이 그 사람과 씨름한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와서 야곱과 씨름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야곱과 씨름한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삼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뵙고도 목숨이 이렇게 붙어 있구나 하면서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하였다. 자, 그렇다면 이 얍복강 사건에서 야곱을 찾아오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친히 야곱을 찾아오셔서 씨름을 해 주신 사건이 바로 얍복강 사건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이 얍복강 사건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야곱의 이 절박한 상황을 이용해서, 막다른 골목에 선 이 야곱의 상황을 이용해서 하나님은 야곱의 껍데기 신앙생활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매너리즘을 부숴내고 있습니다. 야곱의 자아와 고집을 꺾고 있습니다. 하나님만을 온전히 더 신뢰하도록 야곱을 지금 빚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야곱과 씨름하면서 야곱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자, 하나님이 야곱의 이름을 몰라서 물어보셨을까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야곱의 이름은 약탈자, 사기꾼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야곱도 자기 이름의 의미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야곱에게 이 자기 자신의 이름을 물어보았을까요? 하나님은 이 질문을 통해서 야곱이 자기 속에 있는 고집스러운 자아와 자신의 악한 죄성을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질문 앞에서 야곱이 뭐라고 대답하고 있습니까? 나는 야곱입니다. 나는 야곱입니다. 절규하며 대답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이 절규는 하나님, 지금까지는 내가 내 꾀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다고 해도 나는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 나의 방법으로, 나의 머리로, 나의 잔머리로, 나의 꾀로 남의 것을 가로채고서라도 내 것으로 삼기 위해서 살아왔습니다. 라고 하는 자기의 고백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야곱과 씨름하셨죠. 야곱이 하나님과의 씨름에서 과연 이겼습니까? 아닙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야곱의 환도뼈를 치셨습니다. 허리를 받쳐주는 뼈의 근원이 아닙니까? 야곱의 환도뼈가 부러졌습니다. 그 이후에 야곱은 이제 자기의 힘으로 걸을 수 없는, 지팡이를 의지해야만 걸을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자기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무기력한 존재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지점에서 신앙의 아이러니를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진짜 신앙의 삶은 언제부터냐? 환도뼈가 부러지고부터입니다. 자기 힘으로 뭔가를 할 수 있을 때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졌을 때 야곱은 비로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 이름을 주셨습니다. 야곱이 씨름에서 이겼기 때문에 받은 이름이 아니죠. 사실은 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겼다고 그냥 인정해 주시는 은혜의 증거로 새로운 이름을 받게 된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얼마나 빨리 변하는지요, 어떻게 따라잡아야 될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건강도 예전만 하지 않습니다. 또 괜히 무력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뭔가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왠지 멀리 느껴질 수 있는 그러한 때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철저하게 무기력하고 철저하게 절망하게 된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영권은 바로 바로 그 지점에서 여러분을 세우게 될 것입니다. 참된 영권은 바로 그 지점에서 새롭게 시작이 될 것입니다. 건강할 때는 잘 몰랐습니다. 모든 것이 잘 나갈 때는 잘 몰랐습니다. 세월이 평안할 때는 잘 몰랐습니다. 내 힘으로 잘 살아가는 것 같았고 내 힘으로 잘 살아갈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환도뼈가 부러진 인생처럼 예전만큼 내 힘으로 뭔가 할 수 없다고 느껴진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이끄시는 여러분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분주하게 살면서 대충 껍데기 같은 신앙생활을 하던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품 깊은 곳으로 이끌고 계시기에 이것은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의 열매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 한번 결단하십시다. 하나님, 지금까지는 내 힘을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내 힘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손을 써볼 수 없는 막다른 골목이지만 오히려 주님의 손을 잡고 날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만 바라보기로 결단한다면 주님께 항복하는 바로 그 자리, 부러진 나의 모든 환도뼈들이 아름다운 새 역사를 시작하는 밑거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야곱이 경험했던 이러한 역전의 간증들이 여러분의 삶에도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